이렇게 냉면이 나왔습니다. 그냥 한번 대충 한번 잘라갖고 이렇게 한번 잘라갖고
더운 게 다 내려가는 거야. 엄마하고 같이 먹었는데 엄마가 이 집 냉면 억수로 좋아하세요. 그래서 어머니하고 자주 오거든요. 이게 단골집이거든요, 원래는. 아유, 엄마 죄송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, 오질빼이 김도건입니다. 어휴, 날씨가 또 많이 더워졌네요. 이제 뭐 봄은 없는 것 같아요. 아이고 참, 갑자기 너무 더워져 버리니까 좀 약간 어색하네. 운동을 하고 나오니까 또 몸에 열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더울 때는 참 생각나는 음식이 떠오르는 음식이 딱 있습니다. 바로 딱 떠오르는 음식은 딱 냉면이죠. 오늘은 갑자기 이제 날도 덥고 이러다 보니까 운동도 끝나고 이러다 보니까 냉면이 너무 땡깁니다. 뭐 땡기니까 또 먹어봐야죠. 자, 근데 포항 옛날 분들은 참 여기 냉면 포항 시내에서 양대 산맥이 있습니다. 냉면집으로 저거 말씀드리면 로타리 냉면과 한일 냉면집이 있는데 여기 옛날 뭐 포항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. 유명하지요, 여기. 근데 그 두 곳 중에 제가 한 곳을 우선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한일 냉면으로 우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해 있는 곳이 육거리인데 억수로 오래됐거든요. 노포집이라 그러지요. 오래된 집. 참 너무나 유명한 집들이죠. 저 앞에가 이제 육거리고, 자, 두 집은 다 맛인데 뭐 각기 색깔이 틀려 가지고 여기가 로타리 식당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로타리 냉면집입니다. 여기는 이제 좀 어르신들이 많이 찾지요. 여기가 여기 유명한 곳입니다. 여기가 여름철 되면 거진 줄까지 서 있습니다. 이렇게 됐고 이쪽 길로 돌아서서 자 왼쪽으로 돌아왔고 골목 쪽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냉면집이 또 한 군데가 나옵니다. 여기가 한일 냉면이라고, 여기도 손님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여기에 좋게 군데 있죠. 아직 저녁에 손님이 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오래된 집입니다. 이렇게 갖고 사장님이시죠? <laughs> 나와도 됩니까?
아, 나와도 된다.
나와도 됩니까? 이 집 진짜 오래됐죠?
네.
억수로 맛있죠, 이 집이?
엄청 맛있어요.
예, 아, 포항에서 그것도 알아주는 최고의 냉면집 아닙니까? 그죠?
최고, 최고.
예, 아, 맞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TV에 또 몇 번이나 이렇게 나왔었습니다. 이렇게. 저, 물냉면 하나 주십시오. 예.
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이고, 가격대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예, 나왔습니다. 이렇게 냉면이 나왔습니다. 저는 다른 분들 원래 겨자하고 식초하고 이거 먼저 태워갖고 먹어야 되는데, 저는 이 집은 그냥 먹습니다. 저는 우선은 그냥 먹다가 냉중에 중간쯤 되었고 식초하고 겨자하고 태워 먹습니다. 이거는 육수물이 맛있어가지고 그냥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저는 그냥 한번 대충 한번 잘라갖고 이렇게 한번 잘라갖고, 예, 그 다음에 면가락이 조금 저쪽에 로터리 냉면보다는 좀 약간 얇게 나옵니다. 뭐, 자, 다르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자, 색깔 진하게 맛있겠죠?
아, 시원해 보면 우선 국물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. 아, 차가워라. 아, 담배가 시원합니다. 이거 국물 맛 때문에 이 집에 온 사람들 많거든요. 진짜 담백하고, 시원하면서 고소해요. 국물 맛이 고소한 맛이 나요. 희한하게. 맛있어. 아유, 진짜 운동, 진짜 더웠는데, 오늘 진짜 더웠는데야. 아우, 더운 게 다 내려가는 거야. 아, 나 혼자 먹으니까야. 아, 큰일 났네. 엄마하고 같이 먹었는데, 엄마가 이 집 냉면 억수로 좋아하세요. 그래서 어머니하고 자주 오거든요. 이게 단골집이거든요, 원래는. 아, 혼자 먹으니까 지금 불효자네. <laughs> 아유, 엄마 죄송합니다. <laughs> 전부터 저거, 겨자하고 식초하고 다대기 태워 먹으면 냉면 본 육수 맛을 몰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음미하다가 냉장고에 태워 드십시오. 그래도 맛있어요. 아니, 양이 왜 이렇게 많죠? 커피 주셨나? 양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.
조금 요 정도 남았을 때 저는 여기서 이제 또 다른 맛을 느끼기 위해 갖고 식초 좀 태우고, 그 다음에 다대기 조금 넣고, 겨자 조금 이렇게 태워 먹습니다. 왜 처음부터 이렇게 안 먹냐면, 그냥 이렇게 처음부터 다 태워 먹으면 그냥 갈비집에 나오는 냉면 그 맛하고 비슷해갖고 거의 맛을 못 느껴요. 이 집에 그냥 원래 본 맛을. 그래갖고 처음에 그냥 그 맛을 다 느끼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태워 먹습니다. 두 가지 맛을 또 느낄 수도 있고. 식초 그러니까 새콤한 냉면 맛입니다. 이제는. 아, 진짜 저는 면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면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맨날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맨날 먹어도, <laughs> 맨날 줘도.
포항사랑 오질빼이.
어휴, 먹고 나오니까요. 아이고, 춥네요. <laughs> 너무 잘 먹었어요. 더울 때는 진짜 냉면만한 음식도 없는 것 같아. 너무 시원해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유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아유, 오늘 또 이렇게 또 저녁을 맛있게 먹은 또 김도건이었습니다. 참 오질빼이 좀 많이 좀 좋아해 주십시오. <laughs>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모두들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오질빼이 김도건이었습니다.
포항사랑 오질빼이.